집진 필터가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헤파 필터인 것 같고요. 이게 이제 활성탄 들어있는 유해 가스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는, 아래층을 살짝 들어서 빼면, 야, 이게 필터가 몇 개야? 안녕하십니까, 정곰전자의 정곰입니다. 작년 앳모스피어 스카이 리뷰 기억하실 겁니다. 워낙에 잘 진행된 리뷰였다 보니 주님께서, 광고 주님께서 친히 연락을 주시고 제품의 시범 사용 및 리뷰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하하. 그래서 진행하는 영상, 봄철 미세먼지 폭탄에 시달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또 하나의 프리미엄 공기청정기, 스위스 아이큐에어사에서 제작한 에이치피 이백오십입니다. 자, 이 공기청정기를 이야기하려면 먼저 스위스와 아이큐에어사에 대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스위스가 어떤 나라입니까? 세계에서 잘 살기로 소문난 나라고 환경에서는 어떤 나라에도 뒤처지지 않을 만큼 깐깐하며 기술력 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수준급에 오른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제품 중 하나가 시계일 만큼 정밀공학에 특화되어 있죠. 환경에 대해 다시 이야기하자면 이천팔 년 이피아이 환경성과지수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 부분에서 오십일 등 할 때 스위스는 일 등을 했었습니다. 그만큼 환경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는 나라기 때문에 사회 전반에 있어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기업을 좌시하지 않는 나라로도 이름이 나 있죠. 특히 차량 배출가스 정책에 있어서도 상당히 강경한 정책을 시행하는 나라여서 과거 폭스바겐 등 여러 회사들이 배기가스 사기를 쳤을 때 엄청 민감하게 반응했던 나라 중에 하나였어요. 이런 나라인데 이 나라에서 장사하는 아이큐에어라는 회사에서 내놓은 이 제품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파티클 스캐너죠. 지난번 앳모스피어 스카이 때 등판했었습니다. 공기 중에 먼지 입자가 얼마나 많은지 측정해주는 제품으로 공사 현장 등에서 기업들이 환경 기준을 지키면서 작업하는지 검사하는 검사기예요. 이런 회사가 공기청정기를 만든다면 얼마나 깔끔하고 완벽한 공기청정기를 만들까요? 그 궁금증을 이번 리뷰를 통해 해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나와 있는 정곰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아는 분의 사무실이고요. 공기청정기의 좀 직접적인 효과를 좀 보기 위해서 적당한 공간 빌리게 됐습니다. 아, 여기 면적은 한 대충 오 평 정도 되는데요. 이 작은 이 공간 안에서 얼마나 빨리 공기가 깨끗해지는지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가장 첫 번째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제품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열면 아이큐에어라고 이렇게 상표가 돼 있죠. 퀄리티 개런티라고 써있죠. 뭐 품질 보증이라고 하는데 영어는 모르겠어요. 대충 그러려니 하고요. 테스트에 대한 인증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인증이 됐고 테스트를 거쳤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직접 본 친필 사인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뭐 검수자가 실제로 자기 볼펜으로 한 거예요. 인쇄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신뢰가 가는 인증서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어, 가이드, 지지대와 바퀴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들을 직접 설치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제품이 무게가 있다 보니까 옮기는 이동성도 좀 수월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제품들이 같이 들어있고 전원 케이블 전선이 들어있고요. 자, 이제 여니까 바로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단단한 느낌. 그리고 여기에는 <laughs> 굉장히 투박한 디자인의 인터페이스가 달려 있습니다. 제가 썼던 어떠한 공기청정기보다 가장 큰 크기를 자랑을 합니다. 이게 지금 이십 평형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 정도 크기면은 가게를 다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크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자, 이제 들어볼게요. 한 손으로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아우 무거워요. 아우 무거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무거워요. 자, 네, 아우 됐습니다. 압도적 스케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좀 할 수 있겠네요. 자, 어, 총 높이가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생각이 좀 됩니다. 딱 소리가 나게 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자유롭게 굴러다니는 공기청정기가 되었습니다. 일단 켜고 뭔가 작동을 하기 전에 내부의 구조 먼저 좀 살펴보고 싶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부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구조 자체가 이 아래로 공기를 빨아들여서 위로 이제 깨끗한 공기를 이제 순환시키는 구조예요. 집진 필터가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헤파 필터인 것 같고요. 최종 단계에서 이제 먼지를 걸러주는 거겠죠. 이게 이제 활성탄 들어있는 유해 가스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제거해주는 Advanced Gas and Odor Control이라고 되어 있네요. 강력한 팬으로 이제 공기를 빨아들여서 위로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얘가 양쪽으로 들어주고 있는 사이에 아래층을 살짝 들어서 빼면, 야, 이게 필터가 몇 개야? 일 차로는 그냥 갈, 간단한 거름망이 있습니다. 큰 먼지를 걸러주는 거름망이 있고, 그 다음에 헤파 필터, 뭐 본격적인 거름망 필터가 있죠. 집진 필터가 있죠. 그 다음에 활성탄 필터가 있는데 여러 가지 다중으로 되어 있고 필터 두께 자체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신뢰가 좀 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립도 생각보다 간편하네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누가 같은 회사 계열 제품 아니랄까봐 굉장히 패밀리 계열 제품이 이렇게 똑같네요. 이 느낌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laughs> 이렇게 비슷해요. 자, 스탠바이 모드입니다. 지금 전원 버튼이고, 자, 스피드 일. 위로 되어, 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한번 눌러볼까요? 아, 올라가네요. 네. 그래서 최대 사, 오, 육, 칠, 어, 육까지 올라가네요. 최고 속도로 한번 볼게요. 어, 바람이 굉장히 세요. 강력합니다. 네, 소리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근데 이 정도는 사실 어, 어떤 공기청정기도 맥시멈 스피드는 요 정도, 요 정도 소리, 소리가 나요. 자, 일단은 뭐 이곳의 오염도가 어느 정도든지 간에 이 작은 오염도든 큰 오염도든 이 오염도를 얼마나 빠르게 제거하느냐, 요것도 좀 관건이겠지만 송풍구에서 나오는 먼지가 얼마나 제거되느냐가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예전에 애트모스피어 같은 경우에도 이 송풍구에다 직접 대고 먼지를 측정했을 때 얘가 영이 나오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었죠. 사실 그런 일이 쉽진 않은데 어쨌든 요걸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대 출력으로 한번 요거를 켜볼게요. 자, 육 단계가 최대였습니다. 이제 요 송풍구에다 바로 요거를 측정기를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영으로 떨어지네요. 이게 뭐 간격을 볼 필요도 없이 바로 떨어집니다. 바로 요거에 한번 대보겠습니다.
바로 영으로 떨어지네요. 이거 뭐 틈을 볼 새도 없네 이건. 거리를 좀 띄워놓고 측정을 합니다. 그래도 영이 나와요. 여기 공, 실내 공기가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은 상태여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기기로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간단한 간이 측정기입니다. 포알에스에서 나온 초미세먼지 측정기죠. 여기 가까이로 한번 가볼게요. 가져가 볼게요. 음, 얘는 좀 반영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아, 진짜 빨리 떨어지네요. 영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거의 뭐 숨 쉴 틈 없이 영으로 내려가 버리는데, 아이큐에어 에이치피 이오공에 대한 제품을 오 평 남짓한 사무실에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대표님 공기청정기라는 어떤 별칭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에 딱 걸맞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 좀 들었고요. 빠른 공기청정을 원한다. 와, 요즘 미세먼지가 작살나. 막 백오십, 이백 막 이렇게 올라가. 그러면 맥시멈으로 한 십이, 십 분 정도만 틀어놓으면 사장, 사장님 방은 깔끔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냥 일 정도, 간편하, 간단하게 한 일 정도로만 틀어놓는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무리 없이 천천히 깨끗하게 정화가 될 것 같다라는 느낌도 살짝은 듭니다. 어, 일단은 생활상에서 사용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집도 한번 설치를 해놓고 생활을 한 후에 정확한 후기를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아, 그렇군요. 아, 사실 사무실이 환경이 매우 깨끗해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 어찌됐든 빠른 정화력을 보여줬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최고네요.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전에 사용했던 공기청정기들 중에 이렇게 빠른 속도로 빵을 찍어주는 공기청정기는 익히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건 레알이에요. 진짜입니다. 자, 저는 이 기기를 무려 한 달 동안 집안에서 사용했었습니다. 그 사용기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집안의 오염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자동으로 강력해지거나 약해지거나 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굉장히 빠른 그 공기 정화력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 좀 한, 한 이틀 써보고 어, 실내 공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사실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표시되는 모든 정보가 영어로 표시되며 우리가 예전에 사용하던 단색 엘이디 표시 시스템이다 보니 다소 디자인 면에서 옛스러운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공기청정기라는 부분에 있어서 더할 나위 없이 직관적인 조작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삼각형 버튼을 누르면 풍속이 증가합니다. 일 단계에서부터 육 단계까지 공기정화 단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가장 큰 단점이었던 디스플레이의 가시성 부분을 극복하고 나면 눈에 들어오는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평방미터 단위의 공기정화 성능이 아닌 입방미터 단위의 시간당 공기정화 효율입니다. 이건 좀 더 마지막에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요. 사실 인터페이스에서 언급할 만한 단점들은 더러 있는 편입니다. 이 기기가 상당히 옛날에 출시된 기기이기도 하거니와 요즘처럼 성능보다는 편의 기능에 집중한 여러 제품에 비하면 상당히 아쉬움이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어요. 특히 공기오염 상태를 측정해 출력을 조정해주는 기능은 이 제품에는 없습니다. 저는 특히 이 부분이 없어 아쉽긴 했는데요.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했던가요? 한번 이 기기가 제공하는 모든 function들을 한번 써봤습니다. 일단 수동으로 외출 시 육 단계로 틀어놓고 외출하고 돌아오면 상당히 깔끔해진 집안의 공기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장 보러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집안에 아무도 없을 때 한 삼, 사십 분 정도 나갔다 들어오면 굉장히 집안의 공기가 상당히 상쾌해져 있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타이머 조정이 가능해서 심야 혹은 고정 외출 시간대에 최대치로 맞춰놓고 사용하면 늘 깨끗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죠. 특히 센서가 부착된 공기청정기들의 경우 아무 때나 시도 때도 없이 붕붕거리는 경우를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특히 공기가 안 좋아지는 요리 시간이나 외부 공기 환기 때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오히려 에이치피 이오공은 계획적인 타이머 사용으로 일상생활에 훨씬 방해를 적게 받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반전 포인트였네요. 두 번째입니다. 각 부분의 실링 부분이에요. 이건 구조적인 부분과 연관이 될 수 있겠는데 사실 첫 이미지는 그렇게 좋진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곰곰이 따져보다 보니 이 부분도 역시나 좋은 점으로 바뀌더라고요. 공기청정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앞에서도 말했듯이 공기정화 능력입니다. 거기에 더불어 필요한 것이 필터 부분의 차폐성이죠. 왜냐하면 유입 부분에서 흡기된 기체가 모든 필터를 제대로 통과해서 완벽히 깨끗한 공기로 정화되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차폐가 제대로 되지 않아 중간 부분에서 공기의 누출로 인해 공기정화 단계를 제대로 거치지 못한 녀석들이 공기 중에 퍼진다면 문제가 되겠죠. 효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헌데 이 녀석 같은 경우 상당히 쫀쫀하게 차폐되어 있어요. 각 부분이 요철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완벽히 결맞음이 이루어짐으로써 공기 셀 틈 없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이러한 요철 구조는 오히려 다른 성분을 사용해서 결합부를 만든 제품들보다 변질의 염려 없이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공기 사출부에 먼지 측정기를 대본 결과 누출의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여지더군요.
그러니까 뭐 효율은 나쁘지 않다는 얘기겠죠. 이건 성능 저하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공기청정기를 한 달 이상 운용했을 시 기타 제품들에서 효율이 생각보다 빨리 떨어지는 결과가 연구 자료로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녀석의 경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타 다른 제품들이 육 주 이내에 눈에 띄는 성능 저하를 보여준 반면 아이큐에어의 본 제품은 여전히 건재한 모습을 볼 수 있죠. 비교된 제품들은 구체적으로 명시되지 않았지만 synthetic 헤파라고 표시된 제품은 유사 헤파 필터고, 이는 일정 기간 이상이 지나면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미만의 먼지에 대한 정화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공식 실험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과농장에서 나온 컴퓨터는 바퀴 한 짝당 삼십만 원을 호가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본품에 포함되어 있어요. 혜자죠. 덕분에 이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공기청정기를 한 장소에 붙박아 놓고 쓸 필요가 없습니다. 공기청정이 필요한 장소는 거실, 주방, 아이방, 안방 등 장소가 매번 변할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손쉽게 이동이 가능해야 하는데 사전 바퀴는 이 부분을 완벽히 커버해주죠. 더불어 조립분해가 매우 간편합니다. 간단히 배우고 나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필터 교체가 가능할 만큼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죠. 열고 빼고 넣으면 됩니다. 뭔가 주어가 빠지니까 밸런스 게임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하는데 뭐 사실이 그러니까요. 또한 여러 다른 기업들의 공기청정기의 구조를 보면 대다수 일 차 필터, 즉 큰 먼지를 걸러주는 프리필터의 두께가 그리 두껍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헌데 에이치피 이백오십의 경우 프리필터의 역할을 하는 필터의 두께가 어마무시합니다. 거의 집진 필터의 크기에 필적하며 그 때문에 신뢰성은 상당히 높아지더라고요. 앞에서 공기청정의 성능을 입방미터로 표시해준다고 했습니다. 좀 어려워서 이 뭔 소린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왜 굳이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입방미터라는 개념을 끌어와서 그 작은 디스플레이 안에 미터 세제곱 이걸 꼭 왜 명시를 해줬을까? 모든 집의 높이가 전부 동일하지 않죠. 사무실의 경우 높이가 더 높은 경우가 많고 복층 구조의 가정의 경우 평방미터로 계산하는 것은 단편적인 데이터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게 몇 평형 기기다라고 하는 것은 단편적인 데이터일 수밖에 없습니다. 공간이 아니라 면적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간에 대한 정보도 숙지를 하고 있어야 이게 성능이 어느 정도다라는 걸 가늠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먼저 이 기계가 나타내주고 있는 입방미터 단위는 일 단계의 경우 오십 입방미터를 한 시간 안에 정화할 수 있다. 그리고 최대 출력인 육 단계는 사백사십 입방미터의 공간을 한 시간 안에 정화할 수 있다라는 표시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삼십 평형의 집을 예를 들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이야기한 최대 출력인 사백사십 입방미터를 우리 가정에 적용을 해봅시다. 우리 가정의 경우 대다수 이 점 삼 미터죠. 여기에 면적을 곱하면 입방미터가 나올 겁니다. 삼십 평형을 제곱미터 단위로 바꾸면 구십구 제곱미터입니다. 그럼 구십구 제곱미터에다가 이 점 삼 미터죠. 이 점 삼 미터의 그 높이를 계산을 해봤더니 이백이십칠 점 칠 입방미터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이 모든 방 안에 오염된 먼지가 즉각적으로 정화된 공기가 재유입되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 오염된 공기만 즉각적으로 흡기구로 빨려 들어가서 모두 다 완벽하게 정화가 된다라는 가정을 한다고 하면 삼십 평형의 집은 한 시간의 절반, 즉 삼십 분이 조금 넘는 시간 만에 모든 공기가 다 정화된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공기역학적으로 따져보면 구조가 다양한 집 구조상에서 그렇게 저 빠르게 정화가 되는 건 불가능한 부분이고 공기의 유동이 활발하게 발생해야만 가능한 정화 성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 제품의 유효 면적은 이십 평 내외라고 합니다. 단순 계산으로만 진행했지만 이런 정보를 가늠할 수 있도록 기기에서 알려주고 있다는 것은 이 기기가 상당히 투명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믿을만하다는 얘기지. 결론입니다. 공기청정기는 공기청정을 잘해야 합니다. 기능과 디자인이 좋으면 더 좋겠지만 그런 기능들 때문에 공기청정의 능력이 저해될 수 있다면 차라리 없느니만 못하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 기기의 효율은 극대화를 찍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점이지만 장점으로 작용하는 이상한 기기, 출시한 지 이십 년이 다 돼가고 있지만 여전히 신뢰받고 있는 기기, 그 후광이 국가 때문일 수도 있을 거고 사용된 이력 때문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공기청정기는 우리의 직접적인 삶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다 무시하고 무조건 공기정화를 잘 해줘야 한다는 것도 완전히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싸도 조금은 무리하더라도 건강에 좀 더 도움이 되는 제품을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문제는 가격이겠죠. 이 정도만 해도 이 제품을 추천할 근거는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데미지가 공기에서 쌓입니다. 지금 당장은 잘 안 보여도 몇 년 지나고 나면 그 차이가 현격하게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요? 여건이 된다면 좀 더 좋은 공기청정기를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정곰전자의 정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thank you. 다음에 또 와 주실 거죠? 꼼빠!